자, 두 점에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y축 위에 있는 점 P래요. 그럼 y축 위에 점 P이기 때문에 P점 좌표를 0, t 이렇게 놓을 수가 있을 거고요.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사용을 해서 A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와 B에서부터 P까지의 거리가 서로 같다라고 해서 풀 거예요. 근데 AP도 BP도 양수이기 때문에 AP의 길이와 BP의 길이가 서로 같다는 것은 AP의 제곱의 길이와 BP의 제곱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거니까 루트 사용하지 않을게요. 그럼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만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. X 빼기 x의 제곱 4 더하기 y 빼기 y의 제곱 t 플러스 1의 제곱은, 자, 이제 BP도 구해보면 x 빼기 x의 제곱 4 더하기 y 빼기 y의 제곱 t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서 전개해서 정리해 주신다면 여기는 요 4랑 여기는 요 4는 이렇게 지워지게 될 거고, 여기 t제곱 사라지니까 2t 플러스 1은 여기는 마이너스 10t 플러스 25다가 되고요. 그러면 12t는 24가 될 테니까 t는 2가 된다. 그럼 B점 좌표는 0,2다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